어때요? 시가총액 일조 미만이긴 합니다만 오늘 변동성 기준이 제대로 나와줬다는 거죠. 최근에 거래대금이 터져줘 있었어요. 십팔 퍼센트씩. 또 오늘 기준은 사 점 팔 퍼센트로 끝났는데 삼천오백억. 전체 거래대금 칠 위입니다. 칠 위예요. 우리나라에서 오늘 이천삼백 개 종목 중에 칠 위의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개장초부터 여러분들이 그 들여다보셨다면 변동성 매매는 이용하실 수 있었다. 근데 다소 제한적으로 움직였어요. 얘도. 어차피. 이십칠 일 날, 예? 이십칠 일이면 언제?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 날 야간 교육을 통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일요일 야간 교육은 어디서 같이 연동돼서요? 유튜브. 유튜브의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오늘도 일곱 시 십 분이에요. 지금 미리 접속을 해 계셔야만 된다는 거죠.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접속에 계시고 그렇게 해서 야간 교육에서 오늘 일곱 시 십 분에도 이런 교육 받으시고 이날도 마찬가지죠. 유월 이십칠일에도 교육해드리고 기준거래량을 설정을 해드리는 거죠. 기준거래량을. 유월 이십사일 같은 경우에도 이천만 주의 기준거래량을 잡아드렸습니다. 이천만 주. 그래야만 이천만 주 이상 터져야만 시장에 관심을 갖는 거래대금 이천억은 당연히 넘겨야 되고 그 이전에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어때요? 주린열공 선생님께서 휴마시스 우와 전략매도 꼬리가 달려서 전략매도였습니다. 우리는 꼬리 달리면 전략매도 하잖아요. 어떻게 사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용상 선생님 휴마시스 만 칠천삼백 원에 들어와서 만 구천오백 원에 차익 실현했다. 오늘도 고점이 만 구천구백 원인가 그렇죠? 미영 선생님께서 오늘 추천해 주신 추천한 게 아니지. 윤정두가 언제 휴마시스 매수 이거 얘기한 적 없잖아요. 그게 아니라 휴마시스의 거래대금 거래량이 충분히 터진다면 에스엠이든 에스엠씨엔씨든 거래대금이 터지지 못하면 개별 매매 이외에는 들어가실 수도 없어요. 아무리 뭐 시가총액이 크다 할지라도. 결국은 휴마시스는 일조 미만짜리고 대주주 지분이 구 퍼센트 미만이에요. 실적 부분이 사실 검증이 아직 안 돼요. 결론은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죠. 뉴스 나오는 건 전부 심리적인 요인. 일단은. 결론적으로 이러한 매직 계산기 올려드리고 매직 계산기에 의한 차익 실현 범위, 예? 차익 실현 범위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드리고 차익 실현 범위에 대해서 자료도 사실 올려드리고 노란톡 국민톡에만 와 계시면 유월 이십팔일 열한 시 오 분에도 이십팔 일입니다. 어제입니다. 오 분봉 기준의 거래량 이백만 주 기준 설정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못 올라오면 전량 차익 실현입니다. 오늘의 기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만 이천 원을 목표 주가로 설정을 하는데 만 구천백오십 원 사 점 공팔 퍼센트의 기준에서 재편입의 기준 어떻게 돼요? 차익 실현 범위 잡아놓고 또 재편입의 기준은 삼분의 일 만 구천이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고 이분의 일 만 팔천칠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손절 범위 삼 퍼센트 잡아놓고 오 분봉 거래량 이백만 주, 최소 백만 주, 혹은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이 수반돼야 된다. 이 교육 내용을 구두적으로 어떻게 다 이해하실 거예요? 결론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동영상 보시고, 동영상 다 올려드렸잖아요. 어디? 유튜브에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오셨으면 빨리 접속하셔서 구독, 알람 신청을 해놓으셔야 장중에 이렇게 올려드릴 때 띵동 하고 소리 들으시고 대처를 하죠. 띵동 소리 나면 듣고, 띵동 한번 갑시다. 띵동. 예? 띵동. 야, 나 띵동 소리 나가지고 유튜브에서 어? 띵동 해가지고 음? 유튜브에서 동영상 보고 야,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그 전략 잡아내고 어 그리고 나서 나 수익 낼 수 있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띵동. 아까도 보시면 에스엠 확 이렇게 해서 이만, 어, 뭐 사만 원부터 해서 전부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전부 매수. 그리고 수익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이백 원 종가 수익. 또 마찬가지입니다. 어? 띵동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만 칠천 원대 그 이하에서도 두산중공업 어땠어요? 만 삼천오백 원, 만 오천 원. 띵동 뭐가 유튜브에서의 흐름, 유튜브에서 그 기준점 음? 잡아내셔야죠. 결론적으로 이 휴마시스의 오 분봉 기준에서도 요자락을 잡아드렸죠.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분명히 교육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갭상승 이후에 미끄러져 떨어져 내려가고 돌리는데 거래량이 수반되고 돌려준다. 이 거래량 부분이 밋밋하면 안 되고요. 어떻게? 기준 거래량을 넘칠 수 있는 기준이 돼야 된다. 휴마시스 장중의 기준에서 그래서 이십사 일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사 일에도 요자락에서 만약에 빠르게 접근을 해서 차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다면은, 음? 그렇다면은 재차 돌릴 때 이런 자락에서 다시 붙을 수 있는데 쉽진 않다라는 거죠. 시가총액이 크면 클수록 한방역상의 흐름이 잘 나오는데 뭐 이럴 때 같은 경우에 빠르게 정리하셔야죠. 이십, 삼십 분 올랐다가 미끄러지면 이게 십오 퍼센트 등락 범위 이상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교육받고 매매하기는 너무 벅차. 거기다가 시가총액이 좀 미만이야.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돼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사실상 아까 동그라미 쳐드린데 여기에요. 여기서 설정 범위를 잡고 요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교육받고 이런 종목을 잡아내서 하시기에는 벅차죠. 그럼 어떻게 돼요? 띵동 소리가 나면은 유튜브 보시고 또 유튜브 보시다가 교육 자료가 모자르면 당연히 오셔서 어디에요? 노란톡 국민톡에 오셔서 어? 이거 상승 잉태형이에요? 이거 상승 잉태형 뜬 거예요? 거래량 수반되는데 다음 달에 이렇게 올라오면 상승 잉태 확인형이에요? 그 자료 좀 줘보세요. 이런 내용으로 또 요게 지금 너무 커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이게 상승 잉태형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상승 잉태 확인형의 거래량이 터져주는 흐름, 거래대금이 앞전 거래대금을 넘겨주는 흐름. 그러면 요 자락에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에서부터 이미 들어가실 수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기준점에 갭상승의 흐름, 갭상승의 흐름과 함께 어떻게 돼요? 목표주가 설정 범위를 잡아내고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일단은 수반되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보고 그 기준점에 기준거래량, 기준거래량 이거 다 동그라미 쳐놨죠. 상승 잉태형, 상승 잉태 확인형. 음? 그렇게 해서.